했구나, 이런 활동을 하면서 브라이언도 사-, 많은 분들도 알려주시고, 네, 그래서 이거 보면서 어떻게 보면 어, 너무 이렇게 머리 커지거나 뭐 내가 인기 많다 이런 것보다도 어, 아직까지 나도 사람이라는 거를 약간 어, 저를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죠.
뿌듯하면서도 겸손을 배우게 된다는 이곳은 브라이언이 가장 아끼는 공간입니다.
네, 드디어 어, 여러분들이 기다렸던 부분입니다. 어, 어떻게 보면 많은 여성분들이 어, 이런 방을 갖고 싶어 하죠. 우리 집안에 이런 방이 있, 있었으면 좋겠다. 아, 그게 뭐냐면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화사한 화이트 톤의 안락하고 세련된 분위기의 드레스룸. 선반 가득 계절별, 종류별 옷들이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는 모습에서 그의 깔끔한 성격이 느껴진다.
색깔별로 이렇게 맞추는 건 또 처음 봤어요, 제가.
근데 저도 처음에 그렇게 하려고 한 게 아니었고요. 그 당시에 처음에 제가 이 집에 이사 들어오기 전에 우리 코디 분께서 오빠 그렇게 하면 더 이쁠 것 같다 해서 그래서 해봤죠. 그 코디랑 같이 이렇게 세팅해놓고, 근데 그렇게 해놓으니까 오히려 옷도 찾기 편하고, 왜냐면 어느 날 내가 아침에 딱 일어났는데 기분 딱 봐서 비 왔다. 그럼 좀 검은색 티 입고 싶으면 검은색 어딘지 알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 저는 마음 편하고, 예.
아니, 근데 좀 귀찮지 않으세요?
귀찮진 않죠. 왜냐면 제가 늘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그게 예전에 습관이 돼버린 거죠. 예.
저는 여기 딱 보고 나서요, 옷가게인 줄 알았어요.
네. 그런 분위기 제가 좋아하니까. 예.
옷가게처럼 진열이 딱 돼 있고, 그리고 옷도 솔직히 많이 헌 옷들도 없는 것 같고요.
예.
워낙 잘 깔끔하게 이렇게 진열을 해놓으시니까.
그런 것들은 제가 숨겨놨죠. 일부러 막 있는 옷들도, 누구나 다 막 있는 옷들 있죠. 막 구멍도 있고 찢어져 있는 옷들, 뭐 총살 때 있는 옷들 그런 거 있는데, 그거는 일부러 사람들 눈에 보이는 곳에다가 안 놓고 서랍 안에 아니면 뭐 숨겨진 곳에 있죠. 아니, 저 여자친구. 농담이고요. <laughs> 네, 우리 어머니 맞습니다. 근데 제가 여자친구라 말한 이유는 그런 꿈 있잖아요.
아, 예.
어릴 때 남자들은, 근데 여자들도 그렇고, 너 커서 누구랑 결혼할 거야? 엄마 같은 사람 결혼할 거야 하면서 제가 그런 말 한 적 기억나거든요.
음,
옛날에 어릴 때 항상 옷방 여기도 자주 들어오니까 자주 들어온 방에다가 엄마 사진 놓으면 왠지 엄마가 항상 저를 지켜봐주고 어, 옆에 계시는 느낌 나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옷 갈아입으면서 엄마한테 항상 인사하고 그다음에 뭐 일하러 나가던가 해야죠. 네.
오랜 시간 몸은 떨어져 있지만 마음속에는 항상 부모님과 함께라는 브라이언.
어, 제 침실, 안방을 제가 또 공개하겠습니다. 근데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거는 안방, 침실이라고 하면은 충분히 브라이언 여기서 잠을 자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어, 솔직히 말하자면 저는 이 방에서 잠을 잘 안 잡니다. 가끔씩 자긴 자는데 지금은 현재 안 잡니다. 왜냐면 어, 이유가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조금 이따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우선은 공개하겠습니다.
과연 총각의 안방은 어떤 모습일까요?
짜란! 네,
주인의 깔끔한 성격을 꼭 닮은 안방. 군더더기 없는 화이트톤의 인테리어가 이 방의 포인트인데요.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가 물씬 느껴집니다.
보시기, 보실 때는 그냥 어, 편안한 그런 안방, 그런 어, 침실인데 편해요. 방이 편하긴 편한데 어, 제가 지금 현재는 저는 아늑한 분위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잘 때 여기는 아늑한 분위기 안 나서 어, 지금 이불 커버 같은 거 빨고 나서 주름 안 잡히게 침대는 그 용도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지금 이게 다 새로 빨았던 거거든요. 근데 주름 안 잡히게 딱 핀 거고.
아니 근데 아까도 무- 물론 말씀해 주셨지만 요 아니 이렇게 되게 좋은 공간하고 되게 폭신폭신하고 편안해 보이는 이 안방에서 왜 안 주무시고?
네. 아, 솔직히 말해도 되죠.
네.
예, 제가 사실은 바닥에 보시면 카페트가 깔려 있거든요. 방에.
아,
보통 안방, 아니 우리나라 집들은 보통 이렇게 마루가 깔려 있는데 제가 이 집 들어오기 전에 공사를 했을 때는 호텔 분위기 좋아하기 때문에 안방은 카페트를 깔았어요.
네.
근데 칠 년 동안 여기 살면서 강아지 세 마리가 우리 애기들이 어, 가끔씩 실수, 실수를 해요. 그 실수 때문에 아무리 닦아도 그 향이 또 안 나요.
누가 나 불렀어? 아, 왜 이렇게 귀가 간지럽다냐?
여기 보시면 제가 여기 화장품 같은 것도 여기서 스킨 로션 같은 거 바르고
열어서 이 자연광이
어머 어머, 화장대까지! 정말 혼자 사는 남자지 마수?
딱 이렇게 하고 열고 뭐 이렇게 하고 충분히 얼굴 바르고 그다음 거울 보고. 네.
음.
또 여기도 보시면 또 가족 사진도 있고.
가족 사진도 좋지만 이제는 결혼 사진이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 몰라?
그러네요. 이 방은 어떤 방인가요?
이 방은 어, 한번 들어가셔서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데뷔 십오 년의 역사가 고스란히 담겨있는 작업실. 곳곳 브라이언의 손길이 그대로 드러나는 소품에서 그간 그의 열정과 노력들이 고스란히 느껴집니다.